안녕하세요, YT잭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슈퍼점프라는 탈출맵, 아니 점프맵입니다. 탈출맵인가 점프맵인가 아직도 모르겠고요. 우선 외국 점프맵인가 탈출맵이. 저는 안녕하세요, YT잭이에요. 슈퍼점프라는 것을 해볼 건데 우선 시작해보죠. 우선 저거부터 읽고 얘를 이쪽으로 옮겨놓는 게 좋겠다. 얘를 rules don't check, don't break or replace block. Only spring mode is over. Let me know if you do a video. Is this amazing map? I know this map is 머시기 머시기 version, but this is a port. Make map maker G 머시기 머시기 Super jump. Oh yeah. 시작해보죠. 일로 가야 되나? Hi hi 오이 hi. 내 목소리를 너네를 죽여버리게. 옆에서 강아지가 자고 있다. 아이! 뭐냐? 아! 뭐? You must tell complete this level. 쉽지 뭐. 점프. What? 지금 목소리 잘 나오려고 스피커 안 가리고 있어가지고 완전 가리고 있어야지 난 잘하거든. 우선 가리고 해볼까요? 가리고 있나 안 가리고? 안 가리고 있네요. 해보죠 뭐. 봐봐, 나 스피커 안 가려야지 난 잘해. 우선 이건 가리고 할게요. 뭐지? 익숙하지가 않잖아. 봐봐요. 이거 완전 적응하기 힘들어. What the? 빨리빨리 하자. 적응을 아직 못했어. 계속 3를 쓰다가 갑자기 7으로 바꿔가지고 컨트롤 하나 짱이거든 내가 수험 하나랑. 진짜 내가 진짜 구라 안 치고 내가 컨트롤 하나랑 하나는 잘해. 진짜. 근데 적응 좀비치. 아, 진짜 뭐하냐. 천천히 가볼까요, 그럼? 옛날 방식? 쪽쪽. 아, 진짜 죽을래? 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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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죠. 와, 깼다. 아, 신기하네. 와, 짱 신기. 쉽네, 얘는. 얘는 쉽네요. 완전 짱 신기하네. 죽으면 다른 데로 가고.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어. 야, 죽을래? 어우, 빡쳐. 컨트롤 왜 바꾼 거야? 이거 구부리는 건 예상은 했는데. 오, 빡친. 오, 빡친. 오. 예, 빡친. 허스키. 난 태어나자마자 죽을 뻔했지. 모비즌보다 게임캐스트가 더 나은 것 같은데. 확실히. 아, 죽을 뻔. Oh yeah. 가자. 가자. 따라 따라. 따라. Follow follow me. 탓, 탓. 탓, 탓, 탓. Oh, what the fuck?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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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난 네가 싫어. 가자. 죄송합니다. 빨리 가기 위해서. 매우 쉽군요. 저기까지 점프할 수 있나요? 좀, 색깔 점프. 아, 안 돼요.
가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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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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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여기도 세 칸인가? 1, 2, 3. 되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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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어? 갇혔어요. 빨리, 빨리, 빨리. 네가 없어도 돼. 지금 게임캐스트에서 올려놓은 게 고매만 뽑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 부탁드려요. 서버 문 열어도 괜찮아요. 제가 열면 되니까. 원래 고매 뽑으면 거의 다 내가 열는데. 호이자. 아니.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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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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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젓가락. 호이자. 박규. 호이자. 호이자. 아, 진짜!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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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나죠? 모비즈네에서 할 때 이렇게 재밌게 할 순 없는데. 게임캐스트가 훨씬 난데? 제 폰은 노트2입니다. 내 생각엔 좋은 것 같은데. 라 꺼져라. 호이자. 호이자. 이야, 몇 스테이지? 호이자. 슈퍼 점프. Thank you for playing. Like, look, look, like, like your stand up. Comment, comment if you and thank you for downloading Super Jump. 가자! 저 세계로! 우와. 아니, 너는 무슨 색이냐? 나쁜 색이냐? 무슨 색이냐? 나 스폴점 원산지를 찾아 떠난다.
헛. 저기 있군. 슈퍼점 원산지. 우왕! 여기까지 YT잭이었습니다. 슈퍼점프 체험을 해봤는데요. 목소리가 변했어요. 슈퍼점프 체험을 해봤어요. 근데 저기서 시작해서 죽었더니 여기로 왔어요. 여기로 와서 4스테이지까지, 아니 5스테이지까지구나. 5스테이지까지 깨고 탈출을 무사히 했어요. 구독과 즐찾과 추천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써주세요. 게임캐스트에 올려놓은 고맵 모집하는 거 고맵 모집 많이 해놨으니까 고맵 해주세요. 하라고! 여기까지 YT잭이었습니다. 뿅!